주식이던 코인이건 부동산이건 뭐 금이건 가격이 다 막 날아다니고 있죠. 아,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될까요? 좀 늦은 감이 없잖아 있는데 늘 같은 답변을 드렸었거든요. 안녕하십니까. 목돈관리전문기업 행센 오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오랜만에 투자 얘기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주식이던 코인이건 부동산이건 뭐 금이건 가격이 다 막 날아다니고 있죠. 이런 상태를 우리는 인플레이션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냥 세상에 통화량이 많아지니까 돈의 양이 많아지니까 돈으로 맞바꿔야 되는 것들의 가격이 올라가는 것, 즉 반대로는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 우리는 이걸 인플레이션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지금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해진 상태인데 이런 식의 늘 하시는 말씀들이 뭐냐면, 아, 나만 바보가 된 느낌이에요. 나는 그동안 뭐 했나 모르겠어요. 은행에만 맡기고. 그러면서 동시에 하시는 말씀이, 아, 지금이라도 이거 들어가야 될까요? 좀 늦은 감이 없잖아 있는데 괜히 지금 들어갔다가 상투 잡아서 다 손해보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라는 말씀들을 항상 하십니다. 근데 이 얘기는 제가 2007년부터 재무상담사로 활동을 해왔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늘 들었던 질문입니다. 진짜 수백 번, 수천 번 <laughs> 들었던 질문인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저는 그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상황이 어떻던 간에 늘 같은 답변을 드렸었거든요. 2007년에 드렸던 저의 의견과 뭐 몇 년 전에 드렸던 의견과 오늘의 의견이 그닥 다르지 않을 겁니다. 이때 있잖아, 2021년도에 지금이야 막 가니까 아, 이때 되게 저렴했다, 쌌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때는 코로나 끝나고 유동성이 막 펼쳐지던 때였잖아요. 되게 거품이다. 이거 지금 들어가면 큰일 난다. 이런 얘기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리고 또 떨어지고 나면은 야, 이때 그 봐라, 떨어졌잖아, 큰일 날 뻔했다 우리 막 이런 분들도 계셨고, 또 여기 들어가 있는 분은 지금이라도 팔까요, 어떻게 되나 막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저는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그냥 항상 똑같은 말씀 드렸던 게 뭐냐면, 갖고 계세요. <laughs> 인플레이션은 계속될 겁니다. 이게 됐다가 안 됐다가 됐다가 안 됐다 이러지 않고 인플레이션은 자본주의 체제가 없어지지 않는 한 계속된다. 그러니까 이때도 그냥 갖고 계시면 됩니다라는 말씀 드렸었는데 결국은 뭐 다 됐고 지금은 또 일로 온 거죠. 그러니까 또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나만 바보가 된 느낌이에요. 지금이라도 할까요? 또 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요때 드렸던 말씀을 똑같이 토시 하나 바뀌지 않고 똑같이 하려고 합니다. 근데 똑같이 진짜 하는 건 너무 어려운 거라서 이때 찍었던 영상이 있습니다. 제가 2021년 9월 6일 날 이때 주가가 되게 많이 올라가서 거품 아니냐 했던 시기였었거든요. 이때도 저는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 영상에서 내용은 뭐냐면 지금은 인플레이션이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은 크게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는 비용을 치르는 대상의 인플레이션이 있고 내가 소유할 수 있는 대상의 인플레이션이 있다. 비용만 치르지 말고 인플레이션을 소유를 해야 된다라는 논리를 제가 이야기 드렸던 영상인데, 이 영상 같이 한번 보시고 나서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센 오영일입니다. 개구리는 끓는 물 속에서 서서히 죽어가지 않습니까? 이게 처음에는 뜨거워지는지도 모르고 있다가 어느 순간 죽어 있는 거잖아요. 이게 참 받아들이기 불편하지만 우리의 모습도 끓는 물 속의 개구리와 비슷한 처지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플레이션이 서서히 진행되면서 우리도 모르게 경제적으로 죽어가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거예요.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열심히 성실히 일하고 어느 날 뒤돌아봤더니 벼락거지가 돼 있더라. 인플레이션은 눈에 보이진 않지만 꾸준히 진행되고 있고 관심 갖고 보지 않으면 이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회적으로 주어진 역할을 하느라고 하루하루 살아내는 것도 버거울 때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서서히 올라가는 인플레이션을 미처 체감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내가 체감하지 못했다고 해서 인플레이션이 상승을 멈추는 건 아닌 거죠. 그리고 어느 날 뒤돌아보니 내가 개구리 신세가 되어 있는 거죠. 이게 정말 슬픈 현실이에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게 정규교육을 하는 학교에서 인플레이션과 그에 대한 대응책을 이론만이 아니라 현실적인 부분까지 한 번이라도 우리를 일깨워주고 인지시켜 주었다면 이렇게 개구리 신세가 되는 사람들의 비중은 조금은 더 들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래도 뭐 지금은 이런 유튜브가 생겨서 많은 분들이 점점 이런 것들을 알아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같이 들기도 합니다. 인플레이션이라는 것은요, 세상에 돈이 많아지면서 돈으로 바꾸는 모든 것의 가격이 올라가는 걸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어항이 있는데 어항에는 이게 조각배가 한 개 떠 있고 물이 있겠죠. 근데 물을 막 부어요. 그러면 물의 수위가 이렇게 높아지겠죠. 그러면 그 위에 있는 조각배도 같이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이 많아지는 것을 세상에 돈이 많아지는 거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요. 이 위에 떠 있던 작은 조각배가 이제 우리의 자산, 인플레이션의 대상이 되는 거죠. 인플레이션으로 올라가는 것은 개인적으로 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비용을 치르는 대상과 내가 소유할 수 있는 대상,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이걸 구분할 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비용을 치르는 대상은 뭐 식대, 교통비, 전기세, 여가생활비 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내가 돈을 쓰는 모든 것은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가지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그쵸? 80년대에는 버스비가요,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80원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1300원이잖아요. 한 16배가 올랐죠. 80년대에는 짜장면 값이 800원이었답니다. 지금은 이제 5,000원이죠. 이렇게 인플레이션 중에 내가 비용으로 치르는 대상이 있는데 얘네들의 가격은 계속해서 올라가고요. 올라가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가격이 올라가면 그냥 올라가는 대로 비용을 늘리는 수밖에 없어요. 그 가격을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근데 인플레이션 중에는요, 내가 소유할 수 있는 인플레이션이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소유할 수 있는 대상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주식이나 부동산이 있겠죠. 80년대 부동산 대표적인 그 은마 아파트가 있는데요.
그때 당시에 30평대 아파트의 분양가가 2천만 원이었습니다. 지금은 이게 24억이잖아요. 거의 120배가 올라간 거죠, 인플레이션이. 그 다음에 80년대 100포인트로 시작했던 코스피 지수가 지금은 3100포인트, 30배가 올라가 있는 거죠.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중에는 내가 어쩔 수 없는 인플레이션이 있고요. 내가 참여할 수 있는 인플레이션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참여할 수 있는 인플레이션에는 당연히 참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참여하지 않으면 그 결과는 네 글자밖에 안 남는 거예요. 무슨 거지? 벼락거지. 네, 여러분 다 공감하시죠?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적금만 하지 말고 적금할 돈으로 적립식 펀드나 적립식 ETF, 인플레이션 속에 내 돈을 담아 놓으시라는 거고요. 가능하면 전세로 사지 마시고 자가로 살 수 있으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인플레이션에 우리가 참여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내가 비용으로 치르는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는 걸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무슨 수로 따라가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니, 인플레이션 되는 만큼 연봉도 물가 상승에 감안해서 같이 올라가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근데 맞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요, 연봉은 개인차가 너무 커요. 중소기업, 중견기업, 대기업, 자영업, 사업하시는 분들 굉장히 다양한 구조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내가 중소기업을 다니고 있어서 연봉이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 그럼 내가 나는 중소기업 다녀서 연봉이 많이 안 올라갔으니까 버스비 나한테는 올리지 마시고요. 나한테는 집값 올리지 마세요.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비용으로 다가오는 인플레이션은 누구에게나 공통된다는 거예요. 부동산이나 주식에 돈을 넣어두는 것을 우리는 투자라고 하죠. 마치 투자는 선택사항인 것처럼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투자는 무조건 누구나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남들 다 하는데 나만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정말 그냥 끓는 물 속의 개구리처럼 되는 겁니다. 남들은 빠르던 느리던 앞으로 가는데 나는 서 있어. 그러면 뒤로 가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자본주의에서 가장 큰 문제는 양극화로 인한 상대적 빈곤입니다. 우리는 이미 생존을 위협받는 그런 스트레스는 없습니다. 못 먹고 못 입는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다만 상대적인 빈곤의 스트레스는 굉장히 큰 거죠. 남들이 갈 때 나도 그 정도는 어느 정도는 가야 된다는 거예요. 불편하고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사실이지만 너무나 명확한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학교 다니다가 졸업하면 다들 일해서 돈 벌지 않습니까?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다들 해야 되는 거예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다만 투자는 강제성이 없고 자발적인 의사결정으로 가는 거다 보니 어떤 사람은 투자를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투자를 안 하기도 하죠. 근데 안 하는 분들의 미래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끓는 물 속의 개구리 처지를 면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비 오는데 우산 안 쓰고서도 비에 안 젖겠다는 거나 마찬가지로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투자를 해야 된다는 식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니, 투자하다 보면 잘못될 수도 있지 않느냐. 네, 맞는 말씀입니다. 제가 여기서 두 가지 포인트를 좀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투자를 안 해도 망합니다. 죄송하지만 확정적으로 망하는 길입니다. 내가 필요한 돈을 절대적으로 준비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될 확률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불편한 그 단어 있죠. 벼락거지라는. 이렇게 된 상황은 우리가 경제적으로 성공한 게 아니죠. 경제적으로 되게 힘든 상황에 놓인 거지 않습니까? 근데 왜 이렇게 됐느냐? 인플레이션에 내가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투자를 하면 망할 수도 있고요. 안 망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면 안 망할 수 있냐? 자, 투자는 수익이라는 게 있고 위험이라는 게 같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투자를 하기 전에 수익을 볼 게 아니고 위험을 먼저 따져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위험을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 알아봐야겠죠. 간단합니다. 위험을 없애는 법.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없어지지 않을 자산에 돈을 넣어두고요. 내가 뭘 하려고 하지 말고요. 그냥 인플레이션에 맡겨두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손해보고 싶어도 손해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부동산이든 ETF든 오랫동안 장기 투자 5년, 10년 했는데 손해보신 분 본 적 있으십니까? 없으실 거고요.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손해가 난다는 것은요, 인플레이션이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 건데, 인플레이션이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는 물가가 내려간다는 거나 마찬가지 얘기입니다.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여러분이 여태까지 물가가 내려간 적 본 적 있으십니까? 버스비가 올라가면 올랐지 내려가는 거 본 적 있으세요? 짜장면 값이 올라가면 올라갔지 내려간 적 본 적 있으십니까? 그럼 앞으로는 그런 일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왜 없냐면 물가가 내려가려면요, 세상에 돈의 양이 줄어들어야 돼요. 흔히 말해서 통화량이 줄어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요, 세상의 돈은 늘어나면 늘어나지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그게 자본주의의 기본적인 속성이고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다만 돈이 늘어나는 속도가 빨랐다 느렸다 할 뿐이지 계속 늘어난다는 거예요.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세숫대야를 놓고 수도꼭지를 틀어서 물이 많이 나오거나 적게 나오거나 이런 거지, 다시 물이 막 수도꼭지를 타고 올라가서 물이 없어지거나 이런 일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너무 겁먹지 마시고 투자하셔도 됩니다. 이상한 투자만 하지 않으시면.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투자를 안 하고 계시는 분은 그냥 이런 ETF나 부동산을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부동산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영상 있잖아요. 꼭 내가 실거주하지 않더라도 갭 투자로도 매수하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투자할지 모르겠다, 뭐부터 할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려운 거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남들이 모르는 되게 휘황찬란한 정말 고수익 되는 그런 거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지수형 ETF, 그 중에서도요, 가능하면 미국의 나스닥 ETF, 종목명으로는 QQQ라고 합니다. 그냥 이거를 꾸준히 사서 모으세요. 그러면 우리가 무서워하는 인플레이션 얼마든지 대응 가능하고요. 끓는 물 속의 개구리 신세를 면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처음으로 한번 돌아와 보겠습니다. 끓는 물 속의 개구리는 자신이 죽어가는지도 모르죠. 어쩌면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힘들어지는 우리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개구리와 우리가 다른 건 우리는 이를 인식하고 인플레이션 속에서 죽지 않는 선택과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걸 겁니다. 인플레이션에 두 가지 대상이 있다 그랬죠. 첫 번째는 내가 어찌할 수 없는 비용으로 치르는 대상이 있고, 두 번째는 나의 선택에 따라서 소유할 수 있는 인플레이션의 대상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디 인플레이션으로 비용만 높아지지 마시고요. 인플레이션을 소유하셔서 보다 안정적인 경제 환경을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좀 아시겠죠? 인플레이션은 우리가 소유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소유하기 위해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자산시장에 참여를 하는 게, 이거는 뭐 선택사항이라기보다는 저는 그래도 현대인들에게는 필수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또 막상 이런 시기에 내가 또 인플레이션을 소유하기 위해서 자산시장으로 뛰어들어가려고 하면 좀 부담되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하고자 하시는데 좀 뭔가 혼자 하기에는 부담이 되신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좀 유능한 증권사 PB분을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수익을 제일 잘 낸다 뭐 이런 개념을 목적으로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건 아니고요. 우리가 투자의 경험이 많이 있는 이 일을 직업으로 하는 사람 옆에 딱 달라붙어서 소통을 하는 것과 그냥 나 혼자 뉴스 보고 유튜브 보고 하는 거는요, 심리를 관리하는 측면에서 굉장히 다른 모습을 보이게 되거든요. 보통 우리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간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뭐든지 인플레이션으로서 우리가 소외되지 않고 소유해서 뭔가 이익을 보기 위해서라면 멀리 가는 장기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때는 그래도 파트너가 있는 게 분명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지, 아, 저희가 뭐 소개해드리는 증권사 굉장히 유능하기 때문에 수익을 잘 냅니다, 뭐 이런 개념은 아니니까 그런 오해는 없으시기 바라겠고요. 혼자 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뭐 사실 이미 다 하고 계시겠죠. <laughs> 그래서 이제 아직도 안 하고 계시는 분들이시라면 그래도 옆에 누군가 함께 고민하고 이야기하면 도움이 되시겠다 싶어서 저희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그런 차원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행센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안녕.